코로나십구로 더욱 힘든 지역 청년과 함께하는 새로운 코너입니다. 청년과 함께 톡! 이 시대를 살아가는 청년과 청년 전문 상담사와 함께 청년들의 삶과 고민을 나누고 이에 공감하면서 새로운 해법을 찾아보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스튜디오 구칠을 운영하고 있는 필라테스 강사 하선화 청년과 대구 청년센터 청년상담소 진로 분야 신유미 전문 상담사를 만나 하고 싶은 일이 많은 경우에 진로 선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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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분 모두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먼저 간단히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하선화 청년부터. 네.
어, 필라테스 센터 스튜디오 구십칠을 운영하고 있는 하선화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음. 네, 저는 대구광역시 청년상담소 진로 분야를 맡고 있는 신유미 상담사라고 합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세 번째 이렇게 다시 뵈니까 더 반갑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우리의 삶은 크고 작은 선택의 연속으로 이루어져 있고 진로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laughs>
한편으로는 뭘 좋아하고 잘하는지 몰라서 선택하는 게 어려운 그런 청년들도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하고 싶은 일이 또 너무 많아서 어떤 선택을 하는 게 좋을지 고민하는 청년들도 있을 텐데요. 실제로는 어떤가요?
어, 네, 저도 진로 상담을 하다 보면 어, 다양한 분야에 관심이 있어서 오히려 어떤 선택을 하는 게 좋을지 고민하게 되는 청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네네. 아, 음. 어, 그렇군요.
네.
그러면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고민하는 청년들에게 혹시 도움이 되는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저는 하고 싶은 일이 많은 경우에 선택을 한다는 것이 참 고민스러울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네, 그럴 때 나의 흥미와 적성과 성격과 가치 등 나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각 분야에서 하는 일이 무엇인지, 또 시간과 비용은 얼마나 드는 일인지, 또 임금은 실제로 어느 정도가 되는지, 전망은 어떤지, 이러한 이제 직업 정보를 좀 비교해 보시기를 권해드리고 싶어요.
네. 음. 네.
어, 그리고 이제 각 분야를 선택했을 때 어떠한 좋은 점이 있고 또 아쉬운 점이 있는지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음. 네.
실은 어떤 방향이든 좋은 점과 아쉬운 점이 다 있을 텐데 어, 좋은 점이 좀 확실한 분야를 선택하거나 혹은 어, 차선으로 아쉬운 점을 내가 이 정도는 좀 감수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되는 분야를 좀 선택을 해보는 거예요.
네네.
아, 물론 실패하고 싶지 않은 <laughs> 마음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근데 사실 완벽한 선택은 없는 것 같아요.
음.
선택 이후의 노력이 더 중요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선택을 하고 나면 아, 그 선택을 이제 최선으로 만들 책임이 나, 나에게 있다라고 생각을 좀 하는 편입니다.
음. 아.
내가 한 선택에 최선을 다할 책임이 바로 나에게 있다. 정말 좋은, 어, 말씀인데요. 한 회사에 몇 년 동안 있으면서 어떤 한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어야 한다는 사회적인 인식이 자리하는 상황에서 하선화 청년은 여러 가지 일을 그동안 해오셨는데요. 혹시 뭐 그동안 해오신 일 잠깐 소개도 좀 해주시고요. 혹시 주변에서 뭐 그럴 때 걱정하거나 스스로 불안해하신 적은 없으셨는지도 좀 나눠주세요.
네. 어, 처음 제가 가졌던 직장은 어, 학교 교사였어요.
음,
에, 아무래도 그런 안정적인 일을 부모님들 하길 원하시니까 어, 그걸 선호하셨을 텐데 저는 제가 조금 맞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거를 접고 어, 지금 하게 된, 네, 시작하게 된 필라테스를 한번 어, 해보자라는 생각을 해서 그거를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고 그러면서 그 일과 뭐 카페에서 좀 바리스타로서 또 일을 조금 겸을 했었고요.
오, 네네. 아, 네. 아, 네네. 아,
예, 그리고 요양원에서 제가 전공은 어, 그 식물 생명 전공이라서 제가 꽃꽂이를 가르치는 일을 조금 같이 했었어요.
네네. 아, 그러셨군요.
네네네. 그래서 여러 가지 일을 조금 왔다 갔다 하면서 일을 한 편이었어요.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위의 시선도 어, 신경 쓰였죠.
네.
아무래도 여러 가지 일을 하면 어, 개개의 직업을 가졌다라고 보기보다는 어, 파트타이머라서 어쩔 수 없이 다른 일을 겸해서 한다라고 보시니까 어, 다른 일 준비하기 위해서 어, 잠시 머무르는 일 정도로만 여겨주시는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음, 네.
그리고 아무래도 그런 일을 겸해서 삶을 유지하기에는 한계가 분명 존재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어, 나이 제한이 있을 수 있고 시간 제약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삶의 방식이 좋아도 나중에는 나를 받아주는 곳이 없으면 어쩌지?
네. 네네. 음,
그런 불안감도 네, 있었어요.
아, 그러셨군요.
네. 네.
엔 잡너처럼 요즘에는 뭐 한 가지 분야에 대한 전문가로서의 삶이 아니라 다능인으로서의 삶을 추구하는 청년들이 점점 더 많아진다고 들었는데요. 어, 상담사님이 다능인에 대해 좀 소개해 주시죠.
아, 네. 어, 다능이는 어, 앞서 이제 하선화 청년분이 얘기하신 것처럼 한 가지 분야에 스스로를 규정짓지 않고 다양한 정체성을 가진 사람이라고 좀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이 다능인들의 장점은 아이디어를 좀 통합해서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아내기도 하고 빠른 습득력을 통해서 짧은 시간에 흡수하고 또 많은 일들을 하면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능숙하게 오고 가는 이런 적응력을 잘 발휘하는 것인데요.
네. 음, 네네.
어, 다능인들이 일을 그만둘 때 그것이 너무 어렵다고 해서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대부분 일이 좀 너무 쉬워지기 때문에 그만둔다고 해요.
음, 어, 네네.
무언가 이제 흥미를 잃어버리면 오히려 애초에 시작할 때 얻고자 했었던 것을 이미 얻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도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음, 네.
때론 이제 지루함을 느끼게 된다면 아, 이제는 좀 다른 주제로 옮겨갈 때라는 것을 알려주는 신호라고 좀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어, 그렇군요.
한 가지 일에 집착하지 않고 뭐 다양한 일을 경험할 수 있다는 점에서 좋은 점도 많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음. 그럼 여기에서 잠시 청년 퀴즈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청년 퀴즈 정답을 오늘 방송 마칠 때까지 씨피비씨 빵 방송 톡이나 백 원 정보 이용료가 있는 샵 공구삼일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추첨 결과는 다음 주에 선정해서 발표하는데요. 애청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하선화 청년이 어, 문제 한번 내주시죠.
많은 관심사와 창의적인 활동 분야를 폭넓게 아우르는 사람을 지칭하는 말은 무엇일까요? 일. 전문가, 이. 사업가, 삼. 다능인.
네. <laughs> 네, 발음에도 약간 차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많은 관심사와 창의적인 활동 분야를 폭넓게 아우르는 사람을 지칭하는 말은 무엇일까요? 일. 전문가, 이. 사업가, 삼. 다능인. 네, 정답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자신이 다능인이라는 걸 알았다면 어떻게 일하면 좋을까요, 상담사님?
아, 이 부분은 이제 모든 것이 되는 법이라는 책에 행복한 다능인으로 살아가기 위한 네 가지 직업 모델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을 같이 안내를 드려볼게요.
네. 음. 아, 네 가지 직업이요.
네.
네.
첫 번째는 그룹 허그 접근법이라고 해서 나를 온전히 반영하는 직업을 찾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몇 가지 직업 영역을 오가면서 많은 역할을 할 수 있는 이런 다면적인 일이거나 사업을 하는 걸 말하는데요.
오. 네.
뭐 예를 들자면 뭐 음식과 심리에 대한 관심을 한데 모아서 뭐 음악 치료사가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두 번째는 이제 슬러시 접근법이라고 해서 서로 다른 관심사를 자유롭게 오고 가고 싶은 분들에게 잘 맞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정기적으로 오고 갈 수 있는 파트타임 일이라던가 사업을 하는 것을 말하고요.
네. 음. 네네.
어, 우리가 좀 알고 있는 엔잡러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 좀 해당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세 번째는 아인슈타인 접근법이라고 해서 안정성에 좀 가치를 두시는 경우에 잘 맞을 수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생계를 완전히 지원할 수 있는 이 풀타임 일이나 사업을 하되 또 부업으로서 다른 열정을 추구할 만한 또 충분한 시간을 남겨두시는 것을 말할 수 있고요.
음. 네네.
네 번째는 피닉스 접근법이라고 해서 모험을 좀 즐거워하는 행동가분들이 잘 맞을 수 있어요.
음. 네.
예, 그런 경우에는 이제 단일 분야에서 몇 달 혹은 이제 몇 년 정도 일을 하고 나서 또 방향을 바꿔서 새로운 분야에 대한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을 좀 말하는데요.
네. 음. 네.
물론 이제 제가 이렇게 소개를 드린다고 해서 한 가지 모델만 선택하시라는 건 아니고요.
네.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모델을 바꾸셔도 좋고 또 혼합하셔서 하셔도 좋습니다.
음.
조금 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에밀리 와프닉의 모든 것이 되는 법을 읽어보시기를 또 권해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네. 모든 것이 되는 법이라는 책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하선화 청년은 지금 이제 상담사님이 말씀하신 뭐 그룹 허그나 슬러시, 아인슈타인, 피닉스 중 여러 모델이 있는데 어떤 모델이 좀 더 가깝다고 생각하세요?
어, 비중의 변화에 따라서 두 번째 방법, 세 번째 사이에서 형태가 오갔던 것 같아요.
아,
네.
음,
네.
주로 삼고자 했던 일이 처음에는 일하는 시간이 많지 않아서 어, 생계 수단으로 다른 일을 잠시 파트타임으로 했었고, 또 본업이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면서 어, 흥미를 가지던 다른 일을 병행하기 시작했었어요.
음, 네.
그리고 또 뭐 이 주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방문하는 또 다른 일을 제의를 받아서 몇 년간 해오다가 어, 코로나 사태 이후 방문이 어렵게 되어서 그 일은 잠정적으로 중단 상태예요.
음, 네. 음, 네.
어, 몇 개의 직업을 유지하다가 전문성의 문제로 어, 고민을 하던 시기가 있었고, 어, 현재는 하나의 일을 네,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시군요.
네.
필라테스요.
네.
네.
<laughs>
직업이나 일에 대해 뭐 고정관념을 가질 필요는 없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 다능인으로 살아가는데 중요한 그런 부분이 있을까요?
저는 이 삶의 루틴을 지켜나가는 게 좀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루틴이라고 하면 규칙적으로 실행하는 자신만의 이런 방법이나 순서를 의미하는데요.
네.
이게 매일 하지 않더라도 꾸준히 반복하는 일이라면 또 루틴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실은 저도 이제 한 명의 다능인으로 해당하는데 아침에 이렇게 뭐 이삼십 분 정도 러닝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러닝을 하면서 몸도 마음도 좀 단단해지고 활력을 얻어서 또 제가 하고 싶어 하는 다른 일들을 해나가는데도 또 좋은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또 저는 이제 한 달에 한 번 또 남편이랑 가족 담소 시간을 통해서 지난 한 달을 좀 돌아보고 또 서로에게 또 감사한 부분들을 표현하기도 하고 새로운 달을 또 계획해 나가는 이러한 이제 루틴도 좀 지켜나가면서 이게 가족들과 함께하는 루틴도 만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아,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어떤 것이든 시작하기에 좀 쉬운 것부터 해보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뭐 아침에 일어나서 이불을 정리한다는 것, 뭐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는 것, 또 하루를 돌아보면서 오늘의 감사를 기록해보는 것 같은 소소한 루틴이 쌓이면 이렇게 뿌듯함을 느끼게 해주고 또 우리의 삶의 질서도 든든히 세워나갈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렇군요. 네. 하선화 청년은 뭐 어떤 걸 중요하게 보시는지요?
어, 다양한 취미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닌 다능업자가 되려고 한다면, 어, 내가 가진 각각의 직업에서 전문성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음,
그래야 스스로 자신감을 가지고 이런 삶의 형태를 지속하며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전문가가 되려면 그 분야에서 꾸준한 경험을 쌓고 공부를 겸해야겠죠. 다양한 일을 한다고 해서 허투루 하면 안 돼요.
음,
음,
어떻게 보면 하나의 직업을 가진 사람보다 두 배의 노력이 필요할지도 모르겠어요.
아, 맞습니다.
음,
여러 가지 일을 하니까요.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하선화 청년은 지금까지 다양한 선택을 해오셨는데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고 싶으세요?
어, 저는 항상 제한성을 염두에 두는 것 같아요. 영원한 것은 없기 때문에 내가 하고 있는 일엔 마지막이 있을 것이고 또 새로운 길을 나서야 할 때가 있다고요.
네.
그래서 머무름이 아닌 늘 다음 걸음을 생각하게 되는데요. 어, 지금은 늘 그래왔듯이 내가 하고 싶은 것, 관심이 생기는 일을 먼저 취미로 배워보려고 해요.
음.
그것이 또 새로운 직업의 문으로 인도해 줄 수 있거든요. 어, 취미 생활을 통해 현재 삶의 활력을 얻고 취미가 내가 잘하는 것이 되었을 때 일로서 전문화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건강을 다루는 일을 하다 보니 건강한 먹거리로 건강하게 먹는 방법을 배워보고 싶어요. 저도 저의 삶이 어떻게 펼쳐질지 궁금하고 설렙니다.
음. 네. 저희도 궁금하고 설렙니다. 그러면 하고 싶은 일이 많은 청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씩 부탁드립니다.
네. 어, 한 우물만 파면 성공하던 이 전문가의 시대를 넘어서 누구보다 빨리 배우고 그 경험을 엮어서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세상을 바꾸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 때로는 스스로가 좀 혼란스럽게 느껴지더라도 여러분들의 방식은 타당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방식과 일치하는 삶을 살아가시면 좋겠고요.
음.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온전한 자신으로서 행복을 누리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세상을 더 좋게 만들어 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네, 하선화 청년도 말씀해 주세요.
네. 나의 열망을 격려하시고 나의 욕구에 관심을 가져주세요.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또 할 수 있는지는 누구보다 내가 더 잘 들여다볼 수 있지 않을까요? 어, 내 마음의 소리가 들린다면 너무 많은 걸 생각하지 마시고 우선 해보시길 권해드려요. 시도해보면 또 새로운 길이 열릴 것입니다.
네, 온전히 나 자신이기를, 어, 추구하는 그런 삶, 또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를 잘 살펴보는 삶에 대한 그 두 분 말씀이 하고 싶은 일이 정말 많은 청년들에게 도움이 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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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네, 청년과 함께 톡! 톡, 오늘은 그 열한 번째 시간으로 스튜디오 구십칠을 운영하고 있는 필라테스 강사 하선화 청년과 대구 청년센터 청년상담소 진로 분야 신유미 전문상담사와 함께 하고 싶은 일이 많은 경우에 직업 선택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격주로 방송하는 청년 코너 청년과 함께 톡! 톡, 많은 애청을 부탁드립니다.